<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스킨 충만 아니길. 자, 하. 잠깐만요. 마우스에 뭐가 좀 묻어서.
시발, 설마 또 나만 스킨 없는겨? 헐.
그런 거 같은데, 너 이 새끼. 넌 이번 게임 끝나고 니 포시야.
인정. 받아도 할 말이 없다. 아, 이거 그 특공대 사야 되나? 그 파이팅 터진 소리가 살짝 작아서 애들이 뭔가 반응을 안 할 것 같은데.
콩대 갱플. 그 뭔가 전기 같은 뾰롱 하는.
어, 어, 맞아, 맞아. 애들이 안 아파할 것 같아. 맞고 막 그럴 것 같아. 팩토리 터지는 소리가 너무 커서 화들짝 놀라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하하. 음. 거창 거창.
맞아. <laughs> 근데 그건 퐁퐁 이래서.
음. 특수부대 갱플.
음.
진짜 옛날 갱플 때는 그 특수부대 갱플이 일반 갱플이랑 다른 챔피언인 것처럼 느꼈다는. 그 총 완전 그 조준사격이라 해야 되나? 그 팔 받치고 하는 거.
어. 아, 뭔지 알지.
뭔가 그 특유의 간지가 있어. 그 강타 어? 안 쓰네. 오케이. 왜, 왜 이렇게 빨라 jungling. 십오밖에 안 넣었는데 원래 저랬나 리신이?
근데 리신 요즘 느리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게 너무 빨라서.
그래? 내 착각이냐 저거? 나 살리는 질리언이에요 님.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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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리 나 졸라 살리는 질리언임.
그거 말 안 해주면 모름.
예수님. 질리언이 원래 조, 졸라 개기는 서폿이냐? 아, 내가 에이피 되면 졸라 개기긴, 개기긴 한다.
음. 그런 애들이 많아가지고.
아니 근데 템만 봐도 이 템으로 싸우시진 않을 거 아니야 원딜들이. 서포터 템 체크도 안 하나? 안 하는구나. 하긴 원딜이란 것들은 지 무빙만 중요하니까. 아, 알았어, 꺼져. 헐, 예측당함. 내가 미안해. 어, 뭐야, 탈진 왜 안 걸... 뭐야, 헐. 겹쳤... 어? 뭐야, 나 분명... 잠깐만, 아닌데? 왜죠? 이거 저 탈진 걸려고 루시안 머리에 이거 아닌가? 그 머리카락이 안 걸렸나? 어, 좀 애매하지 않냐? 안돼요, 미니언이 졸라... 에? 대포.
너무 일방적으로 선 이를 뺏겨서. 에이, 굳혀야 됨. 굳힐 수 있을라나 이거. 뭐 전멸 다 뺐으니까 죽진 않겠어요 이거. 이게 한계다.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쓰레쉬가 루시안을 가리면서 전진했어. 쳐야겠다 이건. 와, 근데 저기 잡네. 하... 살입시다. 노랑 신발이네 설마? 아닌데? 왜 이렇게 빠름? 와, 그냥 걸어와. 와우. 야, 실제로 저런 그랩을 던지는구나. 근데 지난번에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랩을 던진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상한 프로그램에서 썼나 했는데 진짜 저렇게 던지는구나, 장인들은.
어, 잘하는 애들은 뭐.
음, 그러면 직각 무빙을 할게요, 다음부터는. 그냥 진짜 짝 그냥 자로 된, 자로 잰 듯이 직각으로 움직이는 거임. 음, 선택지는 이분의 일이지 뭐. 별 수 있나. 내가 아니네. 일단 뭐 질리언 가속이 있으면 어느 정도 사리는 건 할만하니까. 아무리 그랩형 서포터라도. 아 진짜 씨. 아, 역시 루시안 마음에 안 들어. 일단 확실히 이번에 로테이션으로 돌아온 그 특별 모드, 특별 모드, 그래. 헥사킬인가로 나왔는데 솔직히 챔피언이 여섯 명이 돼가지고 할 수 있는 또 다른 조합이라던가 이런 건 솔직히 난 모르겠어. <laughs>
음. 아까 해볼까 했는데 안 해서 뭐.
헥사킬은 솔직히 좀 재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가라 절로.
아, 그나저나 이거 미드가 피즈라 로밍 가기도 좀 그러네. 한번 가볼까? 아, 트페구나. 개기는 척 해봤자 의미가 없네.
빨리, 어이, 존나 세!
뭐, 왜? 일라오이?
오, 죽을 뻔했다. 저 딜은 항상 상상을 못하겠어.
일라오이가 원래 그렇지 뭐. 잭, 아, 씨, 던질라 그랬는데 하나.
어? 뭘 던져?
폭탄, 폭탄.
아,
와, 저기 걸리네? 젠장. 이동속도 칠십 퍼센트를 늘려줬는데 걸려, 사슬낫이.
차라리 쓰레쉬는 에이피가 낫지 않냐?
어? 뭔 소리야?
쓰레쉬 상대론. 아닌가?
아니, 상대 루시안이어서 애초에 싸울 생각이 없어, 나는. 애쉬 질리언으로 쓰레쉬 루시안을 싸우면 힘들어. 애초에 질리언 자체가 루시안한테는 딜하기 힘들어. 조금. 아무래도 루시안이다 보니까 초반부 맞다이는 답이 없습니다. 용 별 수 있나? bottom 주도권을 뺏겠는데. 쭉. 우리는 사려야 한다. 애초에 bottom, bottom 맞다이를 할 생각이었으면 내가 알리스타 이런 거겠지. 저조합 상태로 질리언, 질리언 들고 애쉬랑 같이 맞다이를 깐다? 미친 소리거든? 어, 쉣. 애쉬는 더블유 있으니까. 왠지 무섭단 말이야, 얘.
아, 다행히 일러브가 딜 간다.
아, 딜가?
어.
어, 헐.
리콜 가는 거 같아.
가, 절로. 들어올 줄 알았어. 저기서 안 들어오면 쓰레쉬가 아니지. 먹고 튀자. 귀환. 차라리 top을, 아, 그럼 다이브 가겠구나, 저거. 안됩니다. 이거 상대방이 다이브를 들어올 거야, top을 가버리면. 무조건입니다. 어? 아이고. 네. 비둘기조예요, 지금 닉네임이. 미안하다. 와서 할 게 없다.
객. 이거 아예 맞다이를 안 치는 질리언으로 룬 특성을 하나 짜봐야 될 것 같아. 저 무조건 다이브라서 가야 돼요. 무조건 다이브라서 이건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무조건 다이브야, 무조건. 다이브를 안 오면 장애인이라서 저건. 오케이. 나와 이 새끼야. 없네? 잠깐만. 아씨, 이럴 줄 알았어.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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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을 왜 찍었어? 왜요? 뭐야? 왜? 쓰레쉬 있을 거 상장하고 핑 찍은 거 아니었어? 왜? 왜 그런 거야? 생기님 어서오세요. 아, 미안, 빼자. 오케이. 어, 예. 이제부터 저는 제 무빙에 집중할 거기 때문에 일부러 제 체력을 깎았습니다. 아, 쉣. 저게 안 되네. 에라이, 새끼가. 아씨, 진짜. 둘이 듀오인가? 저 둘이 듀오인가? 이쿠! 이쿠, 이쿠, 이쿠! 어때서? 아! 잡았다. 오케이. 마나 없어가지고. 됐어. 먼저 가. 오케이.
신발 갑시다. 쓰레쉬가 저게 좀 굴러먹던 놈이라서요. 일반적인 이동속도는 저 그랩을 함부로 못 피할 것 같아. 그냥 못 피하게 던질 거야. 예측이 좀 더 힘들게 이동을 해야 돼요. 이동속도가 빨라지는 거 하나만으로 이지선다가 그 뭐지? 선택지가 다섯 개로 늘어가요, 늘어나요. 두 군데로 도망칠 수 있는 거에서 다섯 군데로 도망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그럴수록 그랩률은 떨어지겠죠. 위쪽으로 쭉 달린다랑 가다 멈춘다, 가만히 있는다, 아래로 아니면 아래로 쭉 달리는 거. 선택지가 많아져요. 이동속도가 빨라진다는 거 하나만으로. 어우야, 미안하다 이 새끼야. 와, 야! 그, 몇 프로인데니? 야, 평평 당했는데 저게 왜? 어우, 역시. 와, 올라가보자. 탑급은. 아이고, 리신. 역시 리신, 딜은 깡패지. 내가 왔다. 끌려도 괜찮다.
아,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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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우.
아, 씨, 일로 왔어.
필요 없고, 이건. 피즈 저기 삼각부시나 요쯤에서 귀환 살 것 같은데 믿음이야요. 일라오이를 한번 잡아, 족. 음, 죽었네, 저건. 저거 쓰레쉬 없이 루시안이랑 일 대일 맞다이를 쳐도 져요. 어떻게 잘 튀었네, 근데. 어떻게 살았지, 이거? Nope. 빠르면 산다. 근데 역시 역주행은 정말 좋은 선택이었어. 아하. 포탑이 안 부서지면 다이브를 못할 것이다. 저 쓰레쉬 백 포지션이랑 이거 어떻게 잡아? 근데 잡혀줌. <laughs> 잡혀줌. 대단. 이거 쓰레쉬가 랜턴을 너무 큰 그림을 그렸어. 이거는 너무 좀 심각하게 큰 그림을 그렸어.
피즈 미드였고, 이건 그브 top이고.
아,
아이고.
아 진짜 짜증나네.
빨리 부수고 튑시다. Top 간다. <laughs> 도망쳐, 도망쳐, 애쉬. 그냥 전력을 다해서 도망쳐라. 용 시야 먹어야 되네, 이거. 아, 그래. 아! 나와, 임마. 어? 저기 조심. 아, 아니네. 잡겠다고, 저걸? 야, 안 돼. 튀어라, 그냥. 잡아, 저걸?
되네.
아!
아,
아! 탈진. 나와 같이 최후를 맞이해라. 야, 야, 일로와! 그래, 이 새끼야. 오케이, 잡았다. 튀자. 튀어, 튀어, 튀어. 도망쳐. 아. 아이고. 해줄 게 없다. 벽 너머라서. 아, 미쳤나, 진짜 이게. 안 가? 자, 일 대이 교환에 용 날렸네. 갱플, 궁풀. 자, 일라오이 잡으러 간다. 뒤, 아, 태블망 뛰었네. 미안하다. 내가 아직 스펠 체크는 할 줄 몰라. 아이. 뭐야 이거. 왜 안됨? 저리가. 오케이. 미드로 밀자 그냥 이거. 씨발, <laughs> 못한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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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아. 아, 아, 친구 다 안 떴네.
먼저 잡고. <laughs> 내가 눈에 넣은 게 공속이라서 걱정마, 걱정마, 걱정마. 이제 튀어야 돼, 이제.
안 밀고 뭐하냐? 야, 어그로 다 끌었는데 뭐하니? 어, 아니네? 응? 뭐지? 야, 니네 top 두 명 아니었냐? 왜 안 먹어? 기묘하네.
저게 참 중요한데 게임에서.
일단, 어, 일단 애쉬 죽겠다, 이거. 잘못하면. 아, 뚜벅이 원딜은 진짜 손이 많이 가. 가네, 가네, 가네. 저거 전령 아니면 절로 갈 이유가 없어, 저거. 줘야겠다, 저거. 싸우자고, 저걸? 아, 왜 나한테 걸려, 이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미 끝났어. 다섯 명이야, 저거. 견제, 견제. 일단 그부터, 그부터 컷하고. 사마라 죽지, 저거. 안 돼! 우와! 미친! 야야야! 미... 저걸 그냥 걸려주네. 와. 내 지금 애쉬 보다가 나한테 촉수 내려, 내려 찍는 거 못 봐가지고 지금 죽을 뻔했네.
아, 진짜 존나 세네 저거.
상반신으로 걸어다니는 진짜. 톡? 루시안? 아니야, 저건 좀, <laughs> 저건 좀 욕심, 근데.
빼자.
블루 있나 없나 한번 보고. 어, 어 있네? 근데 저쪽에 누구 있어. 아, 아 어, 없네. 블루 있으니까 저쪽 블루 알아서 피즈가 먹겠지. 오케이. 피즈가 졸라 아프니까 요거. 과자 하나는 애정입니다. 그부가 오일일이야. 저 미친. 보자. 어디 가서 뭘 해야 되나. 이오사 피즈. 에? 피즈가 장애인 됐네? 뭐, 못 본 사이에. 아이고, 와드구만 여기. 하얀색 그리 보니까 와드였어 여기. 그러네. 저 일라오이 혼자 아니었냐 방금? 잡을걸.
지금 피가 차서.
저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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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피즈 위치. 피즈 위치 때문에 저걸 못 들어가겠어 나 지금. 니 poking만이 답이다.
top이
움직여라.
top이 미는 라인이네.
아이,
아이고.
되려나?
자, 가자. 옛다.
이거가 알겠어.
어우. 간 건 망치밖에 없는 년이 왜 이렇게 세? 아니. 안 돼요. 졸랐어요. 아니.
지진다 진짜. 저 미친년인가?
해피 에스지에이치님 어서오세요. 그렇게밖에 못 읽겠어. 이크! <laughs> 일라오이한테 여러 명이 달려들어서 잡으라고? 미쳤니? 어? 잠깐만, 재간둥이님? 재간둥이님? 어?
쟤 걔한테 지금
피즈가 정신병자가 분명하다.
뒤, 뒤에서 노릴까?
어? 뒤에서 노, 노려진 것 같은데? 그냥.
내 카웨돈 제대로 들어갔어 이거.
어? 뭐야? 아, 아, 이게 촉수에 걸렸구나.
진짜 후쿠시마 후쿠시마.
아. 이거 용 안 될 것 같아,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돼. 리신 없어. 너 들켰지? 와드 있음, 여기. 분홍색으로. 오우야.
와우.
오우야. 야, 이건 되겠다, 이건 되겠다. 먼저 가서 치고 있어라. 어. 아. 그렇군. 내가 칠게. 너 에디잖아. 트페 잘 치네. 너 일단 군단, 이지스, 띄우자. 뭐 그래, 니네끼리 알아서 해라. 그건. 먹을, 먹을, 먹던지 말던지. <laughs> 에이씨, 진짜. 전 마방 하나 더 챙기겠습니다. 이걸로 모자라. 아퍼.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타이밍은 왠지 물방이네, 물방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저거 일라오이 때문에. 피즈가 지금 날 물 것 같지는 않고. 그렇지, 잘 맞췄네. 나이스 씨 연계. 저 피즈는 <laughs> 야, 재간둥이라는 그 오피 스킬 놔두고 뭐하냐 쟤는 진짜 미치겠네.
저렇게 못하는 처음 봐. 최근 피즈.
랄랄랄랄랄. 어디 가게. 뛰자, 트페. 너도 딜 해야지. 내가 딜이 없어서. 이거 방금 트페 없이 바론 했으면 네 명이 아니라 세 명이서 바론 잡은 거였어. 제가 딜이 없어가지고. 잡고. 자, 팔십사.
그래서 레벨업 하고.
만화재생. 마방의 역할도 있지만 역시 와, 만화재생이 제일 중요하지 이건.
우후. 빠르게 바로 버프를 묻히면 아군 미니언이 잘 안 죽어요. 이렇게. 너 씨에스 <laughs> 대포멸시 방금.
응? 아, 쟤 먹었어. 그, 어.
아, 뭐, 아, 독딜. 아, 그 불.
이제 불이구나?
아이, 어. 독이 아니야 이제 저거. 그 어떤 사람들 말로는 그 감귤즙이라고 알았던 사람도 있다던데. 귤즙. 누군가의 말로는 그게 귤즙인 줄 알았단다. 밀어 밀어. 그래. 저기 지원피용 왜 찍어? 뭐 그냥 압박만 하면 돼.
아,
걱정. 아이 미친놈 진짜. 너무 뭔가 너무 좀 늦게 켰다 이거는. 망설이다가. 어. 에라이씨. 와, 피즈가 진짜 장애인이어서 다행이다. 어차피 많이 먹었어. 난 분명 트페한테 가속을 준 것 같은데. 그렇지. 들어가라 트페. 어, 왜 내가 걸림? 이크! 잘가. 와, 이걸 이기네. 아, 근데 이거는 누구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걔 피지가 너무.
이팔사요. 진짜 장애 있나? 저거 자꾸 왜 저래? 진짜 그브가 피즈 쌍욕하겠다 이거는.
아니, 트페는 솔킬 따는 것보다 좀.
승리! 와우. 오케이.